주식 투자는 동일한 종목 선정이나 동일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가지고 접근하면 어렵기 때문에 주식 투자의 유형을 몇 가지로 분류하여 매매 철학, 종목 선정, 매수 매도 타이밍을 다르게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주식 투자의 유형을 보면 장기 투자로는 주도주, 경기순환주로 나눌 수가 있고 단기 투자로는 크게 재료주, 신규주, 테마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먼저 장기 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기 투자 주도주 매매는 결국 한 종목을 선택해서 장기간 보유하는 전략으로 가는 주식을 말합니다. 이런 종목은 당연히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고 매수 타이밍은 52주 가격으로 보면은 고가 부근에서 매수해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 주도주가 가격이 싼 상태에서 매수한다는 것은 이미 주도주가 아니라는 것이 되죠. 장기 투자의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한 것은 시대를 관통하는 산업이어야 됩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AI 폰이 앞으로 그 시대를 관통하는 산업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너무 앞선 테마를 선택해서 기다리겠다는 것은 좋은 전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면 초전도체나 양자 컴퓨터나 로봇 같은 것은 분명히 미래에는 커다란 주도주가 될 수 있으나 이게 사실 10년 내에 주도주가 될 수 있을지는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현재 진행형인 종목에서 주도주를 찾고 장기 투자를 해야지 너무 시대를 앞서가서 미래를 생각해서 선취매하는 것은 주도주의 장기 투자가 아닙니다. 모든 이에게 영향 있는 기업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부 10%나 20%가 사용하는 물건이 아니라 휴대폰이나 PC나 TV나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물품을 만드는 회사나 그런 제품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드는 회사, 이런 회사에서 주도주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주도주를 선택하기 위해선 결국 과거 10배 이상 올랐던 텐배거 종목을 쭉 한번 엑셀이나 이런 데로 본인이 직접 정리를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런 자료 분석도 안 하고 주도주를 찾아낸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두 번째 장기 투자는 경기순환주입니다. 경기순환주라는 것은 화학, 철강, 반도체, 경기의 순환에 따라서 주가의 올라가고 내려가는 폭이 굉장히 큰 주식들을 말합니다. 이런 경기순환주, 이 장기 투자의 경기순환주는 이제 한국 주식에 대해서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 1등인 산업 업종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과거에는 1등이었으나 이미 산업의 주도권에 중국이나 이런 다른 나라의 산업의 주도권을 빼앗겼다면 경기 순환이 돼서 그 업종이 상승 추세에 들어서도 결코 예전의 그 최고가를 회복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현재 한국이 1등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의 삼성전자나 조선 업종이나 아니면 화장품 업종, 화장품 같은 것은 중국 시장이 침체가 되었어도 미국이나 유럽 쪽에 새로운 시장이 열리면서 올해도 각광을 받았습니다. 자동차나 뭐 이런 한국이 전 세계에서 1등인 업종이나 산업에서 경기순환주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경기순환주는 실적하고 주가가 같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최고치일 때 주가가 최고치가 아니고 실적이 바닥을 쳤을 때 주가가 또 바닥도 아닙니다. 실적을 너무 쫓아가는 그런 식의 경기순환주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 당연히 경기순환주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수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시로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지속하다가 매수로 돌아서는 타이밍, 이것에 관한 영상은 삼성전자, 과거 제가 올렸던 삼성전자 매매법에 대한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경기순환주는 52주 최고가 근처에 왔을 때 사면은 너무 좀 늦은 경향이 있습니다. 경기순환주라는 것이 실적이 바닥을 찍고 주가가 좀 꿈틀거리면서 움직이는 시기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너무 빨리 들어가면 하향 추세에서 계속 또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52주 최고가에서 최저가 이 비율이 중간을 이제 넘어서는, 그러니까 바닥 찍고 최고가에서 절반에 넘어서는 수준에서 진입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빨리 그 타이밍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경기순환주를 매매하시다 보면은 1, 2등주가 너무 빨리 올라가서 아직 덜 오른 3등주, 4등주, 5등주를 자꾸 선택하시려는 분들이 있는데, 차라리 1등주나 2등주가 가격 조정을 받을 때 1등, 2등주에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장기투자 관점에서 주도주와 경기순환주를 말씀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단기투자로 재료주, 신규주, 테마주를 유형을 분류해서 핵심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장기투자 주도주와 경기순환주는 결국 주도주는 한번 매수해서 10배 이상 오를 때까지 쭉 보유하고 가는 전략이고, 경기순환주는 고가에서 이제 50% 이상 하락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주식을 계속 장기적으로 주도주와 같이 보유한다기보다는 경기의 순환에 맞추어서 2, 3년 주기로 사고 팔고 하는 전략을 하는 것이 유효합니다.